와. 과목이 어떻게 되세요? 저도 물리 선생님이에요. 아, 너무 신기하네. <laughs> 어떻게 이런 데가 있지? 그럼 자취하세요?
네네.
그거 교사 월급으로 감당돼요?
안 돼요.
근데 어떻게 다 물리 선생님?
그러니까요. 저 너무 신기했어요.
대한민국에 물리 선생님 4명이 빠져서 허전하겠네요.
그러니까요. 큰일 났어요 지금. 동생분은 비즈니스 전공해서 뭐 어떤 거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 레스토랑 하고 싶어요. 제 레스토랑 하나 하고 싶어요.
와.
뉴욕에서 그거 하나 딱 하면 아, 잘했다.
조금 늦어서 우버를 불러야겠어. Good morning. I'm good. How are you? MGM, right? Thank you very much. MGM 호텔입니다. Where can I get luggage storage service? Okay. 아하, 저기 있네. Excuse me, sir. Is here for luggage storage service? This one.
Your last name?
Choi.
Choi.
Yes, right.
Okay, Mr. Choi, when you return Okay, tonight?
Tonight. Yes. How much?
Or whatever. Thank you, Mr. Choi. Thank you so much. Have a wonderful day.
<laughs> Can I borrow?
Yeah. Yeah.
Okay.
I'll take care of you. You take care of me, I take care of you.
Thank you very much. Yes, okay. Thank you very much.
You come back tomorrow, next day after that, whatever.
Thank you very much. Okay. 역시 돈이 최고네요. 원래 10달러 정도 준다는데 20달러 정도 챙겨주니까 어렸다가 맡겨도 된다고 합니다. 이제 픽업 장소로 한번 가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이드님, 투어 하는 동안 영상 좀 찍어도 돼요? 아, 그럴까요?
아니, 고기 말고 제일 앞자리.
아, 그럴까요? 여기 앉아도 돼요?
저희가 오늘 유타주에 있는 3대 캐년을 자이언 캐년, 브라이스 캐년, 레드 캐년 이렇게 세 군데를 오늘 볼 거고, 지금부터 1시간 정도 운전해서 맥도날드에 잠깐 내릴 거예요. 그래서 아침 식사 안 하신 분들 거기서 하시고.
가져다 주네.
Oh yeah, definitely.
소시지 브리또.
Only boys I can do it.
여기서부터 아리조나라고요?
네. 지금 시계들 보면 9시 44분으로 바뀌어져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와.
여기서부터가 유타주예요. 미국에서 제일 안전한 주가 하와이래요. 사면이 바다여가지고 공항만 봉쇄를 하게 되면 도망을 못 가기 때문에 큰 사건 사고가 안 생긴대요. 두 번째가 어디냐면 우리가 지금 와 있는 유타주예요. 여기 지금 안전한 이유가 여기 사시는 분의 70%가 몰몬교인이래요. 한국에서도 미국에서도 뭐 2단이다 3단이다 얘기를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다 신앙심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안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지형이라든가 지물이라든가 이름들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이름이 굉장히 많아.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자이언 캐년도 ZION, 여기는 시온이에요. 우리는 이틀 동안 6대 캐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다 한 군데, 두 군데 잠깐 내려서 view도 보고 사진도 찍고 그냥 지나가겠지만, 미국 애들은 이 자이언 캐년 하나에만 2박 3일에서 최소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머무는 거예요.
와.
저 여기 잠깐 내릴게요. 내려가지고 사진 한 장 찍고 view 좀 보고 그리고 출발하는 걸로 할게요.
어떻게 이런 데가 있지?
한 중간 정도의 반달 모양으로 저렇게 구멍 하나가 나 있는데 저게 이따가 우리가 지나갈 곳인데요.
동굴이구나.
저 안에 들어가게 되면 터널이 있어요. 1.1마일 정도가 돼요. 그럼 한 1800m 정도 된다는 얘기고, 원래 이런 터미널을 만들 때 다이너마이트 같은 걸 터뜨려서 조금 조금 파들어가야 되는데 여긴 돌산이라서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리면 우르르 무너져 내린대요. 그래서 이쪽 입구와 저쪽 출구에서 일일이 수작업으로 긁어서 나침반 가지고 1930년도에 중간에 만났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빛이 들어오는데 여기가 아까 제가 보라고 했던 반달 모양.
아까 그 봤던 구멍이구나.
밖에서 보면 작은데 이렇게 커요.
직장인이신데 어떻게 오신 거예요? 방학이요? 선생님이세요? 초등학교 중학교 과목이 어떻게 되세요? 저도 물리 선생님이요? 아, 너무 신기하다. <laughs>
아, 이렇게 교사야, 네 명이?
네.
근데 왜 같이 물리?
네, 과목도 똑같네.
사선 보이세요? 앞에 왼쪽?
와. The monster 6 inches with toasted flat bread. Yes, right. 큰 사이즈 시키신 거예요?
네.
Yes. Everything with a lot of olive and jalapeno. Yes, olive, jalapeno and onion. Is there a ranch?
Ranch?
Yes, and which one is a spicy one?
Sriracha.
Yes. Whoa.
Yeah, it doesn't fit.
<laughs>
<laughs> I just try not to put it on the floor.
You're so professional.
<laughs> Right?
<laughs>
Here, did you want anything to drink?
How much the drink?
A small drink is 2.39.
Yeah. Yes, please.
Okay.
Thank you.
Thank you.
Whoa, whoa, whoa. 여기 앉아도 돼요?
짱빵. 어떤 아줌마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빨간불에 걸렸대. 티켓이랑 사진이 날라왔는데 자기가 잘못한 거라고 티켓 값을 내고 사진을 가지고 변호사 찾아가서 자기가 원치 않은 사진을 찍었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겨서 70만 불인가 받아. 8억 정도 받아.
사진이 마음에 안 든다고요?
아니, 사진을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사진을 찍었다고.
아, 초상권 같은 개념인 거. Is there some magnet?
Magnets?
Yes.
Yeah.
Where?
So there's a board of them over there. There's some on the soda machines. There's racks of them back ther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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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Pretty much.
아하. 아, here. 다 파는데 그냥? 유타주 거만 파는 게 아니라? Can I get this one?
Okay, you are all good.
Thank you very much. Good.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제가 내려드리기만 하면 각자 알아서 투어를 하시고 지금 2시 반인데 3시 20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는 브라이스 캐년인데요. 1시간 동안 자유롭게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뭘까요? <laughs> 오, 와. 이 카메라로는 느낌도 안 담겨요.
그러니까요.
네.
봐야 되는데.
여긴 위험하다고 절대 내려가지 말라 했는데 진짜 가보고 싶게 생겼네요.
That one.
Wow, you're quite nice photographer.
Is that good? Is that oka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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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ll right. <laughs> There you go.
How about you? I can picture of you.
Huh? Dad, you want a picture together?
Yeah, of course.
<laughs> Thank you.
<laughs> Welcome. 1, 2, 3, and one more. <laughs> I'm trying my best.
Oh no, you're doing great.
<laughs> Yes, 1, 2, 3.
Thank you.
<gasps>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You too.
와, 씨. 오, 저 앞에까지 못 가겠어. 그랜드 캐니언에서 추락 사고가 그렇게 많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자락에 올 때는 조심하셔야 되고 애초에 끝자락에 오시면 안 돼요. 와, 다리가 부들부들거려요 정말. 이게 카메라에 담기는 것보다 훨씬 높습니다 지금. 맨 처음에 1시간 동안 돌아다닌다고 해서 이거 너무 긴 거 아니야 했는데 시간이 금방 가네요. 보고만 있어도 50분이 흘러가네요 진짜로. 브라이스 캐니언이었습니다. 레드 캐니언.
오.
공간이
죽이던 내가 마주한
버드와이저라는 맥주인데 그거 30개 든 게 25불이야. 그러니까 한 캔에 1불 안 해요. 예, 그럴 정도로 사니까 여기 안 비싸니까 조금 여유있게 샀다가 남으면 배 가서 가져가서 마시면 될 것 같아. 만약에 내가 맥주를 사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대한민국 여권 가져가세요. 한 사람은 여권이 있고 한 사람은 여권이 없으면 여권 없는 사람은 카트 끌지도 마. 계산할 땐 아예 옆에 있지도 말고. 지금 5시 5분인데 5시 35분이면 제가 생각할 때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술 얼마나 사세요? 잘 모르겠어요. 저기 낱개는 비싸고 세트는 많아가지고 저 끼워서 사서 제가 이체해드려도 돼요? 그냥 4명이서 나누면 이게 보니까 6병에 한 그래요?
아, 네, 또
다 드실 수 있으세요? 아, 그래요?
네. 혹시 드시려면 드실 이거 샀어 그래?
아니요. 네. 10만 원이 넘었네?
해가 지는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엄청 깔끔해요, 숙소가. 카라반인데. 네, 건배 한번 할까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오씨, 제가 됐는데?
제 친구 중에 교사가 꿈인 친구가 있는데 해줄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들 의견이 너무 궁금하네요.
끝까지 하실 생각이세요?
저요? 아니요.
답이 됐을까요?
아, 진짜 다들 끝까지 안 하실 생각이세요?
아니요, 저는 이제 쫄보라.
네.
저도 그냥
얇고 길게 갈 생각이라.
선생님이 그렇게 막 아닙니다.
<laughs> 근데 중학교신가요?
고등학교.
아, 고등학교. 고등학교는 근데 빡세잖아요.
그래도 고등학교가 훨씬 좀 더 낫지 않아요?
그런가요? 중학교 더 힘들 것 같은데.
중학교가 더 힘들지 않아요? 또 부모들도 간섭이나 이런 게 심하지 않아요?
근데 그거는 좀 많이 심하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학생 생활 지도라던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심한데 그래도 약간 애들 보고 참는. <laughs>
아, 참교사시네.
아니 근데 애들이 진짜 이뻐요.
저는 여대에 있거든요. 애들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빨리 명예퇴직할까 생각하고 지금.
옛날 대학생들이랑 좀 다른 게 느껴지세요?
많이 다르죠. 제가 이 학교 오기 전에 데 있었거든요.
오.
거기 이제 남녀공학이 이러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요.
네. 네.
저는 도고동문학과.
오.
제가 대학 교양 중에서 점수 제일 높게 받은 게 독일어권 문화와 생활이었는데 그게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와우. 오.
그래서 그게 삐뿔인가?
잠깐만. 제일 좋은 성적.
그거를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랑 같이 독일 여행을 갔었어요.
그쵸.
삐뿔 받고 독일 여행을
수능 감독 가셨어요?
갔었죠. 수능 전날 독감 걸렸는데.
근데 안 빠지셨어요?
그거 지침이 내려왔었어요. 독감도 들어가라.
마스크 끼고 들어가라고.
마스크 끼고 들어가라.
근데 어떻게 다 물리 선생님?
그러니까요. 저 너무 신기했어요.
대한민국에 물리 선생님 4명이 빠져서 허전하겠네요.
그러니까요. 큰일 났어요 지금. 그럼 자취하세요?
네네.
그거 교사 월급으로 감당돼요?
안 돼요.
그래서 미국
진짜 거의 버는 돈이 그대로 나가지 않아요?
네.
지금 별이 여기 말고 저기 나가면 조금 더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저 달이 지금 보니까 1시 8분에 져요.
오, 1시 8분 나오면 되겠다.
한 2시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신 분이 위에 뚜껑이 덮이거든요.
아예 금지돼 있어가지고.
손잡이가 우리 저 친구 준길 씨 앞에 있어.
네.
그 줄을 그걸로 덮어.
여기 있네요. 보이네요.
줄 보여?
네.
한번 이렇게 들어봐봐.
이거 쏘샷을 아니, 이거 만지라고 얘를? 아니, 제가 물리 전공인데 그래도 전도라는 게 있어요.
야자는 진짜 거의 안.
저희는 있거든요. 진짜 야간 자율학습으로 바뀌어서.
그럼 몇 명 남아요?
전교생 한 700명 중에 한 10명 정도 남아있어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중에서 5명 째고요.
근데 약간 째기 위해서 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 짜릿한 맛을 보려고.
저번에 저 한번 감독 옛날에 남은 학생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laughs> 저도 집에 갔습니다.
그럼 또 한 명 있으면 더 짜증나죠.
아 그쵸. 한 명 있으면 또 뭐 집에 가라고 할 수도 없고.
저희 학교만 해도 한 6년 전까지는 한 반에 40명씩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20명 정도 돼요. 5년 새에 확 줄었어요.
네.
아, 지금 20명 내외. 저 때는 60명씩.
그러니까요.
그래서 선진국은 약 20명 이하다 그런 얘기를 저희 벌써 우리가 선진국이 됐네요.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나으셨으니까.
저는 많이 낳고 싶은데 제 와이프 의사가 중요하죠.
네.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아,
저 여자 친구도 없는데요.
현재 형인 줄 알았어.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주세요. 근데 진짜 선생님은 약간 연예인 포지션이거든요. 열애설도 나고.
아 그쵸. 뭐 아니 그 학교랑 만약에 집 가까우면 못 돌아다녀요 진짜.
안티팬도 있고. 불화설도 있고. 길거리에서 만나면 신기하고.
그런 것도 있다던데 여고에서 약간 팬픽 같은 거.
팬픽이 있다고요? 생각만 해도 더러운데. 하나 넣어놓고 살짝 덮어놓고 가죠. 불씨 안 날리게. 와, 별 진짜 잘 보인다. 또 이렇게 여행 와서 교수님도 만나 뵙고. <laughs> 그래서 여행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배낭 메고 왔어요.
배낭 하나만요?
네.
이야.
아, 너무 좋아요, 진짜.
E예요? MBTI?
네.
막 모르는 사람한테도 말.
네.
미국에서도 막 그러셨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영어로 막 걸었어요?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오히려 못 하는데.
그쵸.
근데 뉴욕에서 280 정도면 싼 거 아니에요?
280이 원룸이에요.
그러니까.
딱 화장실하고 주방하고 바로 앞에 침대까지 놔야 딱 정사각형 이런 데가.
그게 다 하나의 공간 위에 있는 그러면 그 알바 같은 거 해가지고는 얼마 정도 버세요?
집이 워낙에 커가지고 일주일에 한 200만 원? 조금 넘게 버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워낙에 뭐 생활비도 많이 나가고 이런.
이번 달 월급 160 들어왔는데.
그럼 돈이 그래도 모이고 있으신 중이에요?
저는 지금 이모 집에 살고 있어서 돈을 좀 많이 모으고 있어요.
와.
저는 그래도 이제 조종을 하면은 <laughs>
그래, 근데 조종이 생명수당 있잖아요.
맞아요. 죽을 수도 있어서 돈을 좀 더 주거든요.
그러니까. 멋있다. 파일럿. 동생분은 비즈니스 전공해서 뭐 어떤 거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레스토랑 하고 싶어요.
와.
제 레스토랑 하나 하고 싶어요. 뉴욕에서 그거 하나 딱 하면 첫 가게는 이자카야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일본 이자카야 느낌.
뉴욕에서요?
네.
선생님들은 다 원래 꿈이 교사였어요?
아니요, 저는 원래 물리학자였어요. <laughs> 원래 물리학자였는데 물리 아무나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네.
진짜.
맞아. 좀 후회하지 않으세요? 바로 이렇게 선생님 된 거.
저는 근데 휴직을 할 생각이어가지고.
어떻게 뭘 무슨 명분으로요?
뭐 어떻게든 가는
그거 할 수 있는 거 뭐 임신 뭐 이런 거.
다들 만족하세요? 교사 되신 거?
지금은 네.
저는 좋아요.
저도 만족합니다. 근데 3월에는 모르겠어요.
애들 맨날 담배 피는 거 잡고.
잡으면 뭐 벌점 주세요?
한 번은 그냥 넘어가고 그리고 두 번 걸리면 학생부에 가서 말하면은 그냥 알아서.
막 선도위원회 가고 이런 거예요?
네. 저희 집에 배달 온 애도 있고. 학교에서 배달 가끔 시킬 때 있어요. 야근할 때.
네.
근데 애들이 오토바이 타고 막.
방금 못 보셨어요? 별똥별?
아까 나오자마자 하나 봤어요.
보셨죠? 대박이다. 별똥별도 봤어. 요세미티보다 훨씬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달이 지니까 훨씬 잘 보이네. 진짜 운 좋다. <laughs> 오늘 날씨가 예보도 흐리다 했는데 진짜 예뻐요. 전체가 447km. 서울 부산보다 좀 더 되네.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와이프 감사했습니다.
잘 가요.
고생했습니다.
Highlands.
Each grander than the last. Life changed.
우와.